롯데공인TV 박성칠입니다. 오늘 보실 물건은 왕복 사 차선 버스 도로를 접한 상가주택입니다. 위치는 부산시 기장군 기장읍 서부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이백사십사 평이고 건물 연면적은 구십 평입니다. 본 건물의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아주 튼튼하게 지어졌습니다. 버스 도로변 일 층은 소매점 점포고 이 층은 단독주택입니다. 대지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건물 동쪽에 왕복 사 차선 버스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은 동쪽 상공에서 본 모습입니다. 지금 영상은 남쪽 방향 상공에서 본 모습입니다. 여기가 일 층 점포 앞에 사 차선 버스 도로입니다. 상가 앞에 차량 세 대 정도 주차가 가능합니다. 상가 전면은 통유리 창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점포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본 상가 점포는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로 등기되어 있습니다. 용도는 소매점으로 전용 면적은 오십일 평입니다. 옆에 점포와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따로 분리해도 됩니다. 점포 뒤쪽에 세면실이 있고요. 세면실 옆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크기가 넉넉합니다. 옆에 문을 열면은 작은 점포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현재 갤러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작은 점포 면적은 약 십이 평 정도 됩니다. 안쪽은 넓고 출입구는 좁습니다. 문 앞은 버스 도로 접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주택 뒤쪽에 있는 텃밭입니다. 텃밭 면적은 약 백 평 정도 되는데요. 일부는 텃밭으로 사용하고 나머지는 휴경하고 있습니다. 텃밭 입구에 컨테이너 창고가 한 동 있습니다. 주택 서쪽 마당에 흔들 의자가 있고요. 잔디 마당과 정원수가 심어져 있습니다. 각종 예쁜 꽃들이 한창 피고 있습니다.
본 주택의 방향은 출입구 기준으로 정남향입니다. 일, 이 층 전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아주 튼튼하게 건축된 주택입니다. 주택은 일 층으로 분류되고 점포는 지하 일 층으로 도로에서 보면 일 층입니다. 여기가 현관입니다. 현관 오른쪽에 신발장이 있고요. 슬라이드 중문을 열고 들어서면은 왼쪽에 거실이 있고 오른쪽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 정면에 문을 열면은 이렇게 창고가 있습니다. 본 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구일입니다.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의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옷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가족 공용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안쪽에 유리문으로 된 샤워실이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중간방입니다. 안쪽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 중간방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본주택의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좌측에 거실이 있고 오른쪽에 주방이 있습니다. 여기가 주방입니다. 대형 냉장고가 있고요. 싱크대 앞에는 사 인용 식탁이 있습니다. 싱크대는 디귿자 형식으로 상하부장이 투톤 칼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다용도실입니다. 생활에 필요한 물건들이 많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이곳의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이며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여기가 거실입니다. 대형 티비가 있고 거실 천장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삼 분 거리, 기장역까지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여기가 큰 방입니다. 대형 침대가 있고요. 큰 방 천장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큰 방 앞에는 베란다가 있는데요. 베란다 화분에 각종 꽃들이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베란다 천장에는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본주택 전용 면적은 삼십구 점 오 평입니다. 큰 방 안쪽에 화장대가 있고요. 옆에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여기가 큰 방 안쪽에 있는 드레스룸입니다. 이불 및 옷이 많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큰 방 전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큰 방 전용 화장실입니다. 욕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건지 주소는 부산시 기장군 기장읍 서부리에 위치합니다. 대지 면적은 이백사십사 평이고 건물은 구십 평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이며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난방은 기름보일러고 취사는 엘피지를 사용합니다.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삼 분 거리, 기장역까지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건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하 일 층은 소매점이고 일 층은 주택입니다. 건물의 용도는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과 주택입니다. 매매 가격은 이십일억 원입니다.
지금까지 부산 기장군 기장읍 서부리에 위치한 상가주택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